최근 미국 전역에서 진행 중인 콘테스트에서 한국 무명가수가 기괴 장비를 들고 무대에 오른 지 삼 분이 지나자 미국 전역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해당 무대는 아메리칸 송 콘테스트에 출연한 한국인 알렉사의 무대인데요. 아메리칸 송 콘테스트는 한마디로 유로비전 송 콘테스트의 미국 버전이라 할 수 있죠. 켈리 클락슨과 스눕독이 진행을 맡았으며 미국 오십 개 주와 워싱턴 디씨 다섯 개 해외 영토를 대표하는 오십육 명의 아티스트들이 최고의 히트곡을 차지하기 위해 경연을 펼치는 프로그램입니다. 그곳에 한국의 무명 가수 알렉사가 참가했는데요. 알렉사는 유명 해외 가수들 중 유일한 케이팝 아티스트로 아메리칸 송 콘테스트에 참가했습니다. 그녀는 러시아인 아버지와 한국인 어머니 사이에서 미국 오클라호마주에서 태어났는데요. 과거 미국에서 한국으로 건너와 프로듀스 사팔에 출연할 정도로 음악에 대한 열정이 넘쳤습니다. 그녀가 태어난 오클라호마 털사 지역 신문에도 대서특필되며 많은 기대를 모았죠. 하지만 그녀의 기대와 달리 적은 분량의 투표에서도 네 표를 받으며 조기 탈락했는데요. 적은 표를 받아 속상할 수도 있지만 그녀는 오히려 네 표가 정말 많은 힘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그 네 표가 정말 힘이 많이 됐어요. 사실 지금의 저를 있게 해주신 분들이기도 한 것 같아요. 그 당시 부족했는데도 불구하고 저를 응원해주셔서 감사하다고 꼭 전달하고 싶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프로듀스 사팔에 탈락한 이후 그녀는 좌절하지 않고 솔로 아티스트로 노래를 발매했습니다. 신인으로서는 이례적으로 공개 하루 만에 유튜브 조회수 백만을 돌파하고 한 달 만에 칠백만 뷰를 이루어냈는데요. 이후 빌보드 월드 디지털 송차트 탑세븐에 진입함과 동시에 싱가포르에서 가장 큰 공연장인 싱가포르 인도어 스타디움에서 펼쳐진 캠프 싱가포르에서 슈퍼루키로 선정되어 일만 관객을 열광시켰습니다. 이제 갓 데뷔 삼 주차 신인임에도 불구하고 공연장에 운집한 약 일만 관객의 폭발적인 반응을 끌어냈죠. 심지어 그녀는 메이저 리그 베이스볼 엘에이 다저스와 샌디에이고의 경기 전 미국 애국가를 불러 화제를 불러 모았습니다.
K-pop star who's appeared internationally on the Billboard charts and has accumulated fifty million views on her music videos since her debut in twenty nineteen. Accompanied by Dodger Stadium organist Dieter Ruhl, please welcome Alexa.
Oh, say, can you see by the dawn's early light? Oh, say does that star-spangled banner yet wave o'er the land of the
알렉사는 미국 경기장에서 케이팝 스타를 대표해 열창했습니다. 관람객들은 그녀의 노래에 감동해 기립박수와 환호를 보냈죠. 이후 그녀는 미국에서 본격적인 활동을 이어갔는데요. 바로 아메리칸 송 콘테스트에 참여했습니다.
Hello, it's me,
It's a much slower pace in Oklahoma than it is in Korea.
Carrie Underwood. So that's where my dreams began.
Let's wel- let's welcome the varsity Hom Squad.
It's so interesting how K-pop kind of just brought us all together.
Yeah. I first learned about K-pop due to my best friend.
I'd say we were a little early. We were ahead of our time.
We were a little early on that.
그녀는 본 무대 전부터 많은 이들의 관심을 모았는데요. 그는 무대를 공개하기 앞서 케이팝 아티스트로 데뷔하고 무명가수에서 성장하는 과정을 공개하며 자신을 소개했습니다. 이어 알렉사는 세계적인 팝 아티스트 마이클 볼튼, 얌하우스 등 열 명의 가수들과 함께 프리미어 에피소드 조에 편성돼 치열한 경연을 펼쳤는데요.
I just wanna know how you could warm my heart that's so cold. Going down the rabbit hole, got me foaming out the mouth like a rabid dog. I'm Alexa, U S A breakdown. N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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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a. You give me thoughts of a breakdown palace. 난 길을 잃어버린 Alice. Wonder if we had a chance, maybe back in Wonderland. Wonder if we had a chance, maybe back in Wonderland.
두 번째 순서로 본 무대에 오른 알렉사는 마치 여전사를 연상케 하는 의상으로 시선을 사로잡았습니다. 또 천장부터 바닥까지 무대 전체를 휘감는 천을 이용해 몽환적이면서도 독특한 퍼포먼스를 완성했죠. 알렉사는 동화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에서 튀어나온 듯한 댄서들과 완벽한 호흡을 보여줬고 쉴 틈 없이 이어지는 안무에도 흔들림 없는 라이브 실력을 자랑했습니다. 춤, 노래는 물론 탄탄한 스토리텔링까지 느껴지는 무대로 전 세계 시청자들을 열광케 했죠.
First state to join Rhode Island in the semifinals is Oklahoma's Alexa!
Where my Oklahomies at?
결국 알렉사는 경연곡 Wonderland로 일 위를 기록, 준결승 진출에 성공했습니다. 알렉사는 자신의 이름이 호명되자 뜨거운 눈물을 흘려 감동을 안겼죠. 알렉사의 이번 성과는 미국 아이피 주소를 가진 아메리칸 송 콘테스트 시청자 및 팬들을 대상으로 진행한 투표를 통해 가려진 결과로 한국과 관련 없는 미국인들이 직접 뽑은 결과죠. 이로써 알렉사는 세계적인 팝 아티스트 마이클 볼튼, 얌하우스 등 유명 가수들을 제치고 일 위를 차지했을 뿐만 아니라 글로벌 시청자들에게 인정받은 케이팝 아티스트로 강렬한 존재감을 남겼는데요. 현재 아메리칸 송 콘테스트의 참가자들의 영상이 올라왔는데 알렉사의 영상 조회수가 가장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프로듀스 사십팔에서 네 표를 받고 탈락하고 한국에서 알려지지 않은 무명 가수였지만 그녀는 꿈을 포기하지 않고 도전한 결과 이제는 미국 전역의 아티스트와의 경연 실력을 뽐내어 일 위를 기록한 케이팝 가수가 되었습니다. 알렉사의 앞으로의 콘테스트 경연과 음악 활동을 응원하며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